안녕하세요, 큐브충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큐브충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말했듯이 궈관 위에샤오, 여기 영어로 고관이라고 써있죠? 네, 궈관 위에샤오 한번 리뷰를 올릴 건데요. 네, 궈관 위에샤오 진짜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가진 큐브 중에 가장 좋고요. 와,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 큐브가. 저에게 다른 큐브가 손이 잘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손이 느리기 때문에. 근데 궈관 위에샤오는 약간 사삭사삭 소리가 나면서도 빠르고 저의 손에 잘 맞습니다. 제가 큐브를 못 맞춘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네, 이렇게 막 잠깐만요. 네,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걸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사각 돌리기만 하면 사각, 네, 처음 샀을 때는 이거보다 더 사각사각 거리는데요. 트위스트를 네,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요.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보는 게 더 편하실 것 같네요. 네. 네, 이렇게 하면은, 네, 궈관 위에샤오 좋습니다. 정말로 좋습니다. 제가 다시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만큼 이 큐브가 좋다는 거고요. 코너 터닝, 네, 그렇게 잘 되진 않고요. 잠깐만요. 네, 제가 잠깐 네, 문 좀 닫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잠깐 일 좀 보고 있었는데요. 아, 네, 다시 왔고요. 궈관 위에샤오. 네, 전 라이트 블루인데 궈관 위에샤오 또 블랙이 또 인기가 많나 봅니다. 큐엔, 아, 큐플에서 블랙이 다 팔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코너 커팅. 네, 여기가 사십오 도인가요? 네, 정확히 보시면 사십오 도이고요. 돌려보겠습니다. 아휴, 잠깐만, 자세가 불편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도 되나요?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렇게 딱 사십오 도가 부드럽게 딱 되고요. 참고로 육십 도 가까이는 됩니다. 음, 되네요. 네, 이렇게 딱 두 번을, 한 번을 딱 돌려주면 딱 두 개씩 다 가는 건 큐브가 다 그렇고요. 네, 여기를 보면 약간 아우롱 지티 같은 이런 구멍 모양이고요. 네, 이 마크도, 아, 이 로고도 이쁩니다. 네. 네, 더 이상 이제 말할 게 없습니다. 아, 아, 아닙니다.
아, 잠깐만요. 엣지 조각부터 꺼내드릴게요. 엣지 조각은 네, 이렇게 이런 모양이고요. 약간 눈동자 모양 닮았죠? 네, 여기는 네, 다른 큐브와 달리 여기가 약간 좀 수직이고 여기는 약간 좀 구멍이 뚫려 있고 또 이렇게 네, 약간 신기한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보면 네, 제가 아직 코너 조각이나 엣지 조각 설명하는 걸 잘 모릅니다. 네, 이거는 확실히 신기합니다. 여기는 아우롱 지티나 탕포처럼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화롱에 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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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롱 여기 있다. 화롱에 이, 아, 죄송합니다. 네, 화롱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처럼 있습니다. 네, 엣지 조각은 이렇고요. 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리뷰 영상을 올리니까 어, 또 역시 solving을 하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리뷰는 맨날 큐브가 있다면 대상 큐브를 solving하고 끝내는 걸로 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갖고 있고요. 아, 여러분 제가 solving 느린 거 아시, 아시죠? 네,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렸는데 그 중에서 좋은 그런 게 뜰 확률은 낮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십오 초 안 봤고요. 아, 안 돼. 어? 네, 제 동생이 타이머를 던져서요. 네, 제가 이번에는 좀 빨리 하고 싶은데 제가 그냥 어? 아, 씨, 삼십, 삼십이 초 정도 됐는데 제가 잘못 누르는 바람에 삼십삼 초 삼십칠이 나왔고요. 네, 예전보다 많이 늘었는데요. 제가 원래는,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제 친구랑 할 때는 한 이십 초, 이십오 초 대는 됩니다.
네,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 때는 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치 레이팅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